안녕하세요, 꼬맹이가현씨입니다. 제가요, 오늘은 사탕 캔디 발명요리 있잖아요. 그거를 이 부 완성작을 올릴 건데요. 자, 그러면 준비물은, 아, 우선 저는 손을 씻었고요. 그 완성된 젤리, 젤리 사탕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저는 직접 먹지 않고 컵에 담아보도록 할게요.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그, 제가 모르고 컵과, 컵이랑 숟가락을 안 가져와서요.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이거를 한번 보시면, 어, 죄송합니다. 계속 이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일단 투명한 거부터 꺼내보겠습니다. 아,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려요. 잠시만요. 어, 죄송해요. 이게 젤리 있는 게 잘 안 꺼내지는데요. 지금 손톱이 없어서 제가 잘 안 꺼내지고 있어요. 아, 잘 꺼내줘야 되는데. 아, 됐다. 숟가락에 올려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는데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거를 컵에 담았습니다. 자, 그리고 하나를 더 꺼내볼게요. 몇 개. 자, 이거는 튀어나온 거. 이런 식으로 됐어요. 이것도 넣었습니다. 그 다음 또 하고 또 하나를 꺼낼게요. 음, 거의 지금 잘 안 꺼내지는데 하나를 꺼냈습니다. 이것도 완성작은 전 완성작과 같고요. 우선 지금까지 된 세 개의 작품, 세 개의 발명요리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딸기와 키위 같아. 차가워. 이게 제가 하루 정도를 얼렸어요. 음, 음, 맛있어요. 이거 어떤 맛이냐면 젤리를 너무 많이 넣은 건 별로 그렇게 맛이 있진 않고요. 젤리 조금 넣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젤리 꺼내면 거의 바로 녹아서 갈라지거나 코코팜으로 하면 갈라지거나 그런 일이 없어요. 그래서 코코팜 얼음 맛과 맛과 이 젤리 좀 많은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갈라짐도 없고 젤리가 얼지도 않아서 좀 부드러워요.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입안에 넣으면 바로 녹아요. 좀 차갑긴 한데 플러스처럼 뭔가 과일 차가운데 젤리를 쫄깃쫄깃? 생과일 있잖아요. 그런 빙수 같아요. 음. 이거는 발명요리 첫 번째 작품 왠지 잘 된 것 같고요. 이거를 제가 오늘 이거 찍기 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여기 있는 젤리가요. 여기 이거 하얀색 보이세요? 음, 이렇게 두 개? 그게 코코팜 젤리거든요. 그게 딱딱해지긴 하는데 씹히긴 해요. 그래서 더 맛있어요. 코코팜 젤리가 좀 맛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발명 요리가 되었고요. 저는 이걸 완성작으로 봅니다. 감사합니다.